안녕하세요. 레이저 공식인증점 에이랩입니다. 제가 되게 급하게 지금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됐어요. 왜냐? 한국 시간 기준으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칠일 레이저 마우스의 대표적인 제품이죠. 바이퍼 제품이 머큐리 색상이 나왔어요. 따라라라따. 제가 제품을 받자마자 바로 지금 영상을 찍으러 달려나왔습니다. 바이퍼 머큐리, 바이퍼 얼티메이트 머큐리. 그래서 이 제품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제가 지금 리뷰를 영상을 찍고 있는데 두 개 다 머큐리 색상이 나왔어요. 그치만 지금 이 영상에서는 바이퍼 얼티메이트 머큐리 이 제품은 어, 조금 뺄게요. 왜냐면 별로 말씀드릴 게 없어요. 이전에 이미 바이퍼 얼티메이트 쿼츠 제품이 나왔었죠. 예쁘고 충전독도 핑크색이고 이렇게. 근데 이전 바이퍼 얼티메이트하고 비교를 했을 때 색상의 차이가 있었던 게 아니고 단순히 색상만 바뀌어서 나왔던 제품이기 때문에 설명드릴 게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어, 얘도 똑같아요. <laughs> 설명드릴 게 없어. 얘는 리뷰 안 할 거예요. 아, 물론 저희 매장에서 볼 수 있게끔은 제가 해드릴 건데 어, 얘는 리뷰 안 할 거예요. 바이퍼 머큐리가 나왔는데 얘는 달라요. 레이저가 정신 차려 잘라줘요. <laughs> 스위치가 바뀌어서 나왔습니다. 커뮤니티나 뭐 유튜브를 하시는 리뷰어 분들이나 직접 사용을 하시는 유저분들이 레이저 마우스 제품의 고질적인 병, 마우스 스위치의 뭐 찌걱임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하셨는데, 스위치가 개선돼서 레이저 이 세대 광학 스위치로 바뀌어서 나온 제품이 바이퍼 머큐리 제품이에요. 박스만 먼저 살짝 보여드릴까요? 바로 이 세대 스위치가 적용됐다고 써있어요. 비교해서 보여드리면 얼티메이트는 이 세대라고 안 써있죠. 그치만 바이퍼는 써있어요. 이 스위치가 도대체 어떻게 바뀌었길래 에 좀 집중적으로 어, 탐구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비교를 하기 위해서 바이퍼 블랙 색상, 그 다음에 바이퍼 얼티메이트 블랙 색상, 얼티메이트 쿼츠 색상 같이 갖고 나왔어요. 그래서 비교를 해보면서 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박싱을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겉에 유산지도 제가 벗기지 않은 이 정말 새 제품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서 들어있겠죠, 당연히. 안에 스티커 들어있을 거고요. 네, 네, 얘도, 얘도 버려요.
예쁘다. 이 머큐리 간지, 화이트 간지 예쁘고 이쁘고 그냥 이뻐요. 그래서 저도 갖고 싶네요. 보시면 밑에 이것도 뗄게요. 레이저 바이퍼 머큐리. 레이저 바이퍼 머큐리의 제품의 스펙은 기존에 나왔던 레이저 바이퍼와 동일합니다. 모든 면에서 똑같아요. 당연히 머큐리니까 색상이 다르고, 기존 바이퍼하고 차이점은 이 세대 스위치로 바뀌었다고 했는데 그 부분을 제외하고 제품의 무게나 아니면 크기, 그리고 뭐 센서 이런 모든 거는 다 동일합니다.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바이퍼 두 제품을 놔둬봤어요. 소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스위치예요. 원래 제품을 한번 들어볼까요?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일반 바이퍼 옛날 버전이에요. 새로 나온 머큐리. <laughs> 어, 스위치가 바뀌었... 아, 이제 조금 느낌이 오네요. 기존의 바이퍼를 사용을 많이 했는데 찌걱임이라는 걸 많이 느끼지 못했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써봤을 때 개인적인 느낌은 새로 나온 바이퍼 머큐리의 스위치가 반발력이 조금 더 있는 것 같아요. 클릭을 했을 때 원상 복구를 해주는 힘이 느낌이 있어요. 소리도 약간은 차이가 있는 것 같고, 이전에 나온 쿼츠 제품하고도 비교를 해볼게요. 직접 써보지 않는 이상 느낌이 조금 오기 힘든 부분인 것 같거든요. 방금 개봉을 해서 방금 써봤을 때 느낌은 음, 클릭의 반발력이 기존 제품에 비해서 조금 있는 것 같다? 스위치가 바뀌었다고 해서 되게 기대를 많이 했는데 어, 아직 잘 모르겠어요. 뭐 많이 써보시면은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아직은. 그래서 바이퍼 세 가지 색깔이 완성이 됐죠. 근데 아직 안 나온 게 있어요. 바이퍼 모델의 쿼츠 색상이 안 나왔거든. 남자는 핑크. 그래서 저는 <laughs> 쿼츠 색상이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자, 제품 연결해 봐야겠죠? 네, 연결해 볼게요. 그래도 알지비가 어떻게 들어오는지는 봐야 되잖아요.
얍. 역시 조명 들어왔을 때 머큐리가 진짜 이쁘긴 하네요. 네, 저는 머큐리 덕후입니다. 근데 아까는 핑크 좋아한다 그러고 지금은 머큐리 덕후라고 그러고, 그럼 뭐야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그냥 전 레이저 좋아요. 바이퍼 마우스 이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 있을 것 같아서 스펙 설명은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바이퍼 제품 같은 경우에는 최대 만 육천 디피아이까지 지원이 되는 광 센서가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요. 뭐 박스에서 써있지만 여덟 개의 프로그램이 가능한 버튼이 구성되어 있고 세대 레이저 광학 마우스 스위치가 적용이 됐습니다. SpeedFlex 케이블이죠. 굉장히 부드럽고 연질의 케이블이 적용이 돼 있고 파이브지 optical 센서가 만 육천, 그리고 onboard 디피아이 storage가 있어서 설정해 놓은 값을 나중에 내가 불러와서 사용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지금 여기 무게는 칠십이 그램으로 나와 있는데 공식 스펙상에는 육십구 그램으로 되어 있는 거 보면 삼 그램은 케이블 무게인 것 같아요. 네, 바이퍼 머큐리 나왔어요. 에이랩에 오시면 다 보실 수 있고 직접 사용해 보실 수 있고, 제가 지금 앉아서 촬영하고 있는 이 공간에서 게임을 해보시고 구매하시고 체험하시고 다 하실 수 있으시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신제품이나 아니면 들려드릴 정보나 여러가지 컨텐츠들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에이랩 공식 수입된 제품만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걱정 마시고 언제든지 구매하시고 문의하시고 찾아와 주세요. 안녕히 계세요.